ในส่วนเรื่องของนักท่องเที่ยวชาวเกาหลีนะครับ ถ้ามีปัญหาในเขตพื้นที่ทั้งหมดเนี่ยมิสเตอร์มูนก็จะเป็นผู้ประสานงาน แล้วก็ให้ความช่วยเหลือทั้งหมดนะครับ ไม่ว่าจะเป็นเรื่องทุกเรื่องนะครับ
이분은 가정과 회사보다는 교민에게 우선적이고 교민에게 손과 발이 되주고 입이 되주시는 그런 애정이 각별한 분이십니다.
คอย ช่วยเหลืองานของทางราชการเกี่ยวกับงานตำรวจตรวจคนเข้าเมือง เป็นล่ามแปล ช่วยประโยชน์ได้เยอะ นิสัยดี ขอบคุณมาก
제가 이제 처음에 여기 치앙마이에 이제 관광 경찰 관계자분들이나 일반 경찰청 분들도 그렇고 이민국 분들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사실은 이제 친분이 상당히 있었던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에 의해서 제가 거기 소속이 됐고 경찰 이사가 됐고 이민국의 외부 이사가 됐고 관광경찰의 일원이 됐고 그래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일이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많은 교민분들이 생각 외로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계시고 거기에 불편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지금은 뭐 혼자서 감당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일이 많이 늘어났는데 그래도 힘 닿는 데까지 교민들을 위해서 최대한 봉사활동을 할 생각입니다. 예, 전에 이제 관광객분들이 거의 30명이 넘게 오셨는데 단체로 가이드분이 손님들 여권을 전체를 걷어서 보관을 하다가 통째로 다 분실이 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권이 없으면 고국으로 돌아갈 수가 없으니 임시 여권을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가서 신고를 요령도 잘 모르고 해서 제가 쫓아가서 관광경찰서에 접수를 해주고 대사관에 가서 허가를 받아서 임시 여권을 만들어 가지고 내보낸 적도 있습니다. 젊은 대학생 여자분이었는데 혼자 자유여행을 와서 배낭여행을 와서 이제 게스트하우스에 묵었는데 저녁에 나갔다가 호텔에 기증품을 다 보관해 놓은 상태에서 침대 밑에 이렇게 넣어놨다 그러는데 그 CCTV도 없고 그 호텔의 게스트하우스가 저렴한 곳이라 CCTV도 없고 해서 돈, 노트북, 핸드폰 이런 것들을 이제 도난을 당했는데 접수를 제가 하고 CCTV가 없었지만은 호텔 직원들을 상대로 전체 문책을 하고 경찰들한테 도움을 요청해 가지고 좀 강압적이게 호통도 치고 이러면서 찾아줬던 적도 있습니다. 요건 이제 요 사례는 얼마 바로 며칠 안 된 사례인데 한국 젊은이들이 한 13명 정도가 인터넷 도박으로 불법에 단속이 돼서 재판을 받았는데 징역형을 2개월씩 다 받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여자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여자가 심부전증인가 무슨 병을 앓고 있었는데 교도소 내에서 약 처방이 안 돼가지고 제가 가서 약 처방도 도와드리고 지금 치앙마이에서 교민들이라든지 관광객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그 천연 고무 제품으로 만든 라텍스 침구류, 베개라든지 이불이라든지 이런 소품 종류, 라텍스 관련 사업을 하고 있고, 또 나이트 바자 안에 포랍이라고 한국으로 치면은 동서벌꿀 정도 되는 괜찮은 상호를 가진 이 나라 제품, 꿀 관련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추석이 다가오고 있어서 곡에 대한 향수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 한인회 차원에서 추석 한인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26일 날 치앙마이 파얍대학교 실내 체육관에서 큰 장소를 빌려가지고 행사를 하는데, 많은 것들을 이제 식순도 준비를 했고 많은 경품도 모았고 식사도 제공을 할 거고, 이번 행사는 아마 정말로 풍성한 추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행사를 계기로 치앙마이 거주하시는 모든 한인들이 단합돼서 더 좋은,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고 치앙마이가 아주 아주 환한 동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